안녕하십니까, 도타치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어플리케이션 설치법을 좀 가르쳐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폰은 저희 조카 폰인데 스위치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주면서 다른 분한테도 참고가 되시라고 촬영하고 있어요. 일단 내 파일이라는 곳에 들어가면 컴퓨터에다 USB 포트를 꽂아서 다운로드를 하시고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거는 충분히 가능을 하시니까, 저도 그 방법을 이용해서 저희 조카 휴대폰에다가 지금 APK 파일을 제 휴대폰에 있는 걸 뽑아서 컴퓨터로 전송을 시키고, 그 컴퓨터에 있는 걸 다시 저희 조카한테 USB 포트를 사용해서 다운로드 시켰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옮겼고요. 컴퓨터로 다운을 받으시고 그걸 휴대폰에서 집어넣는 방식으로 하시면 원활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인터넷 웹상에서 다운로드를 휴대폰으로 바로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그것도 가능할 거는 같습니다. 설치 파일 쪽으로 들어가면 이게 나오죠. 다운로드 폴더에다가 넣어놨는데 지금 이게 떠요. 뜨고 일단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일단 설정을 들어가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웹에서도 할 수 있게끔 이걸 설정을 풀어줘야 돼요. 허용을 해서 2번만 되도록 했고요. 늘 해놓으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설치가 가능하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설치 누릅니다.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이라고 뜨죠. 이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열기. 대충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닌텐도 스위치랑 폰이 서로 연결된다는 이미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친구를 초대할 수 있다. 이런 페이스북이라든가 여러 가지 트위터라든가 이런 걸 사용해서 친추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이스 채팅을 쓸 수 있다. 우리가 이 기능을 위해서 닌텐도 스위치 어플을 설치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계속 넘기면 이제 sign in, 이렇게 로그인 하라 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닌텐도 어카운트 설정으로 갈 겁니다. 설정으로 가면 여기서 저희 조카가 계정이 우진아? 우진이 계정 한번 들어가 볼래요? 뒤로 나가, 좀 홈으로 나가서, 거기서 우진이 거, 아니 나갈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위에 거 잠깐 보여주세요. 일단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은 지금 됐죠. 저희 조카한테 준 제 아이디죠. 여기서 이 어카운트로 하면 닌텐도 스위치 어플이랑 지금 연동되고 있어요.
자, 따로 뭐 인증 절차 이런 거 없이 바로 되는 모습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타트 누르면 자, 닌텐도 스위치 어플이 설치가 됐어요. 간단하죠? 예. 자기가 닌텐도 스위치 어카운트 처음에 만들 때 그 메일이랑 비밀번호만 잘 집어넣으면 그걸로 끝이 납니다. 다른 추가적인 지금 확인사항이나 이런 거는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닌텐도 스위치 어플리케이션을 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저희 조카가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연동이, 자, 지금 뭐 배틀이라든가 샵이라든가 다 되네요. 자, 우진이 사고 싶은 거 있어요? 여기서 자, 이제 우진이 사면은 되는 거예요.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구입 한번 해보세요. 테스트로. 잠깐만 화면 좀 이쪽으로 하고. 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도 돼요.
3.
이거 샀어요? 자, 가서 준비됐는지 확인 좀 해보세요. 자, 주문된 거 그대로 구입 가능해졌네요. 샀어요? 오, 잘 샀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닌텐도 스위치 어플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음성 채팅도 가능한지 한번 해볼게요. 자, 우진이 로비 한번 들어가 보세요. 로비. 대전하는 로비로. 아니, 그거는 홈이고요. 대전하는 로비로 들어가 보세요. 자, 거기서 그거 온라인 라운지 클릭해 보세요. 자, A, 또 A, 오케이 하면 돼요. 자, 또 A. 자, 지금 룸이 만들어졌다고, 채팅룸이 만들었다 뜨지요? 뜨는데 저희 조카는 지금 이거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최근에 사용한 계정이기 때문에 없어요, 친구가. 자, 이 상태로 대화방 입장이 됩니다. 자, 별 문제 없이 지금 음성 채팅도 가능하고 외부로 그 기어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볼게요. 자, 우진이 나가요, 이제. Yes.
자, 음성 채팅방 자동으로 나가지지요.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요렇게 닌텐도 스위치 어플 설치하고 사용하는 것까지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네, 다른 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닌텐도 스위치 어플 설치하시고 사용하는데 별 문제 없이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또 방송할 때 봬요. 바이바이.